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집짓기, 재밌는 집짓기 이야기, 집짓기 키트 단열재 키트에서 오늘 이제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어, 단열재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불연재가 있습니다. 불연재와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많이 쓰이는 준불연재가 있습니다. 준불연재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얘는 불이 안 타는 이제 광물이죠. 광물. 유리에서 뽑고 광물에서 이제 뽑은 이제 미네랄 울이 있는데, 오늘은 이 단열재 중에 최강자, 최강자가 누구냐면 미네랄 울입니다. 미네랄 울이죠. 그래서 외국은 대부분이 이걸 씁니다. 미네랄 울을 씁니다. 이 바보, 제가 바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설명을 드릴게요. 대한민국은 아직까지 여기서 이제 멈춰져 있죠. 여기서 뭐 나름대로는 자재가 좋아졌습니다. 준불연재. 그러니까 불이 이제 불이 여기 불이 붙으면 요 부분이 녹아. 그러니까 버티지 못합니다. 아무래도 기름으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녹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빵꾸가 나죠. 빵꾸가 나는데 번지진 않아. 번지진 않아. 그래서 그거를 그래서 준불연재, 준 불연재는 아니지만 준불연재 역할은 한다. 근데 이제 이제 우리는 근데 그러면 소장님 이거 쓰면 되잖아요. 미네랄 글라스 울 쓰면 되잖아요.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비싸, 비싸, 비싸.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단열재, 우리가 이제 총 공사비가 있죠. 집의 포션의 총 공사비가 예를 들어서 나는 다 해서 이억에 질 거야. 이억에 짓는데 단열재를 얼마를 쓸 거냐. 예를 들어서 아직까지는 여기서 이제 멈춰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써야 돼. 이걸 써야 되는 거죠. 비싸도 우리는 써야 된다. 그래서 근데 요 두 중에 요거 글라스 울을 쓰면 되겠네요. 이거는 내부에 단열재를 넣는 겁니다. 외단열은 요걸 하셔야 돼요. 요거. 왜냐하면 얘는 물을 먹어. 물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물을 먹어. 근데 얘는 물을 안 먹어. 불도 관심이 없고 물도 안 먹어. 안 먹어. 그 다음에 단열 성능이 장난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얘는 바보야, 바보. 막 불로 지져도 뭔 일 있어요? 뭐 이런 거죠. 비가 와도 뭔 일 있나? 뭐 요 정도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나 습기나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는 얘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얘를 이길 수는 없죠. 그래서 이 테스트한 영상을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로드하는데 <laughs> 시간이 좀 걸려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어, 희성 목재 제가 이제 협찬을 받, 이제 협조를 받은 겁니다. 영상을 좀 부탁드렸는데 보세요. 무식하죠? 무식하게 이렇게 토치로 계속 계속 뭔가를 하고 있는데 뭔 일 있어? 단열재가 이러고 있는 거죠. 미네랄 울 단열재가 뭔 일 있어? 뭐, 뭐 하는 거야? 뭐 이런 겁니다. 뚫리지도 않아요. 변하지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저 요, 요런 테스트. 소강, 소각로에 요걸 넣어봤어요. 천도입니다. 천도. 천도 소각로에 요걸 넣어봅니다. 아이고. 어떻게 되나 보시죠. 여기엔 두 개를 넣었어요. 미네랄 울 조각을 넣었고, 그 다음에 글라스 울 조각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글라스 울도 나름대로는 버팁니다. 버팁니다. 보세요. 버티고 있죠. 이것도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거예요. 글라스 울. 대단한 겁니다. 여기에 줌브렌제, 스티로폴 이런 거 넣으면 사라져, 사라져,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네랄 울은 바보다, 바보다. 저랑 닮은 것 같아요. 관심이 없어. 뭐 여기 이 뜨거운 천도인데 뭔 일 있어요? 뭐 이런 이런 분위기죠. 그래서 우리 그 원자력 발전소 있잖아요. 원자력 발전소 이런 이런데 이제 그, 그 안에 이제 열을 버텨야 되잖아요. 그런 데는 글라스 울로 다 마감을 합니다. 워낙 뜨거우니까 그거를 버틸 수 있는 그 자재는 미네랄 울 단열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열을 안에 불이 나, 불을 붙잖아요. 이 열을 바깥으로 차단하는 그 발전소에서 많이 씁니다. 예, 그래서 아주 워낙 탁월하죠. 그 다음에 물 테스트를 해볼게요. 물. 이렇게. 우리가 왜 단열재가 비를 맞을 수도 있죠? 혹시나 물이 셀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단열재가 재활용이 가능하냐? 아무 문제 없다는 거죠. 비를 맞아도 아무 문제 없다는 거죠. 근데 글라스 울 이런 것들은 관리가 필요하죠. 혹시 이제 지붕에서 방수가 셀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 그럴 경우에는 어, 완벽한 이제 물에 강한 거죠. 이거 이제 두 가지 테스트를 한 거죠. 물속에 이제 담가보는 거죠. 미네랄 울이죠. 미네랄 울은 예, 얘는 이제 글라스, 글라스로 완전히 이제 물, 물을 먹으니까 지가 물을 먹으니까 가라앉아 버린 거죠. 근데 미네랄 울은 아무리 넣고 야, 물 좀 먹어봐! 안 먹습니다. 안 먹습니다. 안 먹습니다. 그, 그러면 소장님 결정은 됐네요. 미네랄 울로 하면 되네요. 근데 여기에 엄청난 문제가 있습니다. 엄청난 문제가 뭐냐면 사이즈가 없어. 대한민국에는 사이즈가 존재하지 않는다. 하려면 요거죠. 요거. 요거 있습니다. 오십 티. 오십 티. 그러니까 오십 티를 쓰면 돼. 오십 티, 어, 오십 센티미터에 일 미터짜리. 요거는 육십 케이, 육십 케이. 요걸 쓰면 돼. 오십, 오십 티죠. 오십 티. 오십 티는 생산이 돼. 케이씨씨가 생산이 되는데 나머지 두께가 없어. 나머지 두께가 없어. 사이즈도, 어, 오십 센티미터 오백 곱하기 일 미터밖에 없어. 사이즈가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없어. 없다는 거죠. 오십 티죠. 오십 티. 벽산도 오십 티. 뭐 없어. 자재가 없습니다. 자재가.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리가 키트 이제 조립을 했죠. 여기에 이제 벽은, 벽은 이백이 필요하고 지붕은 이백이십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바닥은 이백이 필요해요. 뭐 백구십 정도 필요하면 됩니다. 백팔십오니까 백구십은 되는데 문제가 자재가 없어. 자재가 없어. 그리고 우리는 사이즈가 있죠. 우리는 항상 뭐다? 벽 간격은 육백십 간격이다. 육백십 간격이다. 지붕은 우리가 사공육 간격으로 바닥을 만듭니다. 그러면 그 안에 사이즈에 맞는 자재가 외국은 다 있어. 왜? 누구나 미네랄울을 다 씁니다. 그냥, 그냥 미네랄울이야. 미네랄울로 단열재를 하는데 대한민국은 쓰는 사람이 없어. 단열재가 비싸니까. 대한민국은 안 보이는 공간에 돈을 쓰지 않는다. 건설 쪽은 그런 안 좋은 얘기인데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소비자잖아요. 소비자가 내가 내 집을 짓는데 그렇다 그러면 뭐 좋은 단열재를 쓰는 게 맞죠. 왜냐하면 전체 공사비에서 포션이 그렇게 크진 않아. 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요. 내가 단열재를 이백만 원만 더 쓰면 최고의 단열재를 쓸 수 있는데 그거를 할 수가 <laughs> 없어. 생산하는, 생산을 안 해. 케이씨씨가 생산을 안 합니다. 생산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 이 자재가 필요해요. 아, 요거 지붕이죠. 지붕. 요거는 지붕. 그러니까 요거죠. 벽체는 백, 백, 이백을 하는 게 아니죠. 우리는 백을 갖다가 두 번 끼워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한 번. 두 번을 낍니다. 크로스 하는 이유는 열교, 어쨌든 이 하지, 요 나무에 열교도 있거든요. 그걸 막기 위해서는 크로스로 단열을 두 번 합니다. 두 번, 랩을 두 번 씌운다 보시면 돼. 그러면 육백십과 천이백이 필요해.
왜? 우리는 모든 모듈이 육백십 간격이거든. 합판 사이즈 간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요 폭과 요 사이즈가 있어야 돼. 바닥도 마찬가지죠. 백, 백. 바닥은 어, 삼백칠십이죠. 삼백칠십. 왜냐면 사공육 간격으로 바닥 장선이 있거든요. 그러면 사공육에 천이백이 필요한 거죠. 삼백칠십 맞아. 삼백칠십에 천이백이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요 사이즈가 있냐고. 있냐고. 없습니다. 지붕은 육백십에 천이백이 백이고 추가적으로 우리는 지붕이 이백이십이 필요해. 이백이십. 그러면 어? 백이십짜리가 하나 필요해. 문제는 요, 요 맞는, 요 맞는 사이즈가 있냐고. 존재하지 않습니다. 케이씨씨 전화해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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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돌이집짓기 그 질려고 그러는데요. 요 사이즈 자재 좀 갖다 주세요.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외국에서 수입을 해야 돼. 그럼 수입하면 이제 비싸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수성폼을 쐈습니다. 근데 수성폼도 좋아. 수성폼도 좋습니다. 좋아. 그러니까 여기는 <clears throat> 바닥은 이백을 치고 벽은 이백 치고 지붕은 이백이십을 치면 돼. 그러면 사이즈, 수, 수성폼은 쏘면 되니까 맞추면 돼. 두께를 맞추면 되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어. 근데 이제 뭐냐면 이거는 내가 할 수 없어. 내가 내가 폼 기계를 사다가 뿌릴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창호에 <clears throat> 창호에 이제 뿌리는 이제 요 폼이 있습니다. 폼이 있어. 그게 한 통에 오천 원이야. 그거를 다 싸요? 언제 쏴? 언제 쏴? 그 다음에 비용이 장난이 아닙니다. 비용이 장난이 아니야. 그렇다면 결론은 뭐냐면 요거를 누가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케이씨씨에 요청을 했어요. 희성, 희성과 이거 만들어줘라. 발수제와 육십 케이가 기본이고 요 사이즈를 만들어줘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들어줄게. 근데 양이 필요합니다. 양. 열 평 만들어줘. 열 평. 열 평. 안 만들어줘. 안 만들어줘. 기본 기계가 돌아가야 되잖아요. 사이즈를 맞춰야 되니까 그 공장에 오도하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 양, 양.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선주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케이. 그럼 우리가 선주문할게. 선주문할게. 나는 꼭 필요하니까. 왜? 대한민국에 이 사이즈가 없다. 없다. 그래서 케이씨씨에서 만들어줘라. 그렇다면 그 주문량이 필요한 거예요. 주문량을. 그래서 저희가 요번 영상을 올리면서 주문량을 금액과 공개를 하는 겁니다.
열 평 기준, 열 평 기준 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사백구십만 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반 그 준불연재 단열재보다는 이백만 원이 더 비싸. 이백만 원이 더 비싸. 근데 외단열, 우리가 내부에 그 피에프 보드 깔기로 했잖아요. 그거 이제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왜냐하면 바닥이 백, 백, 이백이 됐기 때문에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그러니까 모든 것을 그냥 요 미네랄 울로 아니면 폼으로 두 가지가 있는 거죠. 두 가지. 근데 이제 폼은 분해가 안 돼. 분해가. 그 댓글이 영, 저 카페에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이거 나중에 분해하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이사 갈 일이 있을 일은 모르겠어. 모르겠어. 없는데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내가, 내가 단열재를 넣겠다. 내가 단열재를 꼼꼼하게 넣을 테니 자재를 보내줘. 자재를 보내줘. 그러면 이게 가능한 거죠. 케이씨씨랑 협약을 했는데 금액은 사백구십만 원. 사백구십만 원에 어 그러면 저 신청할게요. 저 신청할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명수를 맞춰야 돼. 명수를 이십 명입니다. 이십 명 신청을 받습니다. 이십 명. 이십 명. 이 특별가예요. 겨우 깎았어요. 겨우. 케이씨씨에서 십만 원 깎아줍니다. 십만 원. 남는 게 없대요. 미네랄울. 이 가격도 되게 저렴한 가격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오백만 원에 십만 원. 어렵습니다. 하, 어렵습니다. 자재도 만들어야지, 없지, 뭐 찾아야지, 쉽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우리, 우리 그 집짓기, 통돌이집짓기, 그러니까 지금 열 평뿐만이 아니라 이십 평, 나는 지금 삼십 평 신청하신 분도 계세요. 그런 분들이 이 단열재를 필요하다고. 이 사이즈가, 그래서 저 이런 거죠. 어? 단열재 주세요. 그러면 없어, 없어, 없어. 그래서 선착순은 이십 명 신청을 받습니다. 이십 명에서 이십 명씩 끊어갈게요. 끊어갈게요. 그래서 카페에 공지 올리겠습니다. 카페에 공지 올릴 테니까 요 영상 보시고 빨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